시간이 지날수록 깊어지는 욕, 가해자 가족의 진실을 마주하다. 얼마 전 우리 동네에선 독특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이런 괴상한 짓을 하는지 궁금해하며 저를 비롯한 대다수의 이웃들은 커다란 웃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었죠. 가해자들이 고백하는 모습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풋풋한 사랑 이야기처럼 보였으니까요. 조직 스토킹이라는 괴이한 방식으로 피해자를 괴롭히는 이들, 그들은 마치 연애 관계에 놓인 듯한 집착을 보입니다. 일상 대화에 끼워 넣는 속삭임, 멀리서 터져나오는 소리들, 마치 가해자들이 사랑하는 듯한 기이한 방식으로 그들의 존재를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스스로 뿌듯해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면 마치 연인에게 헌신하는 칭찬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들 중 누군가의 어두운 궁궐에서 신비로운 공사소음이 들리면 그 음성과 함께 피식 웃음이 나옵니다. 모든 말들이 우스꽝스럽게 얽히면서 비극적인 현실을 마치 우연처럼 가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소음 사이에 끼워 넣어집니다. 시끄러운 공사 현장에서 이런 수치감의 무대가 없었습니다. 라고 외치는 그들은 놀랍게도 그들의 정체성을 스스로 물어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선 감정의 결핍으로 뭉쳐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토바이 배달부가 훌쩍 지나가며 던지는 사악한 말들 한 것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집착은 정말로 독특합니다. 마치 자신이 주인공인 연극에서 인정받기를 바라는 듯 비겁한 출연자처럼 도망가듯 사라지죠. 택배기사가 저만의 비밀에 대해 알아봤다는 듯 문 앞에서 택배를 배달하며 중얼거리는 모습은 내가 널 잊었다니 라며 울부짖는 사랑의 서사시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집 위아래서 생활소음과 함께 뿜어져 나오는 소리들, 이건 변태짓이 정말 아닌가 생각하게 만듭니다. 이들은 그들의 은비인미 한 사랑 이야기를 풀어내기 위해 기어이 장비를 동원해 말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 결과 주민들은 온통 그들의 찌질한 이야기에 엮여 혼란과 유머가 한데 섞이게 되죠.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